예, 처장님.
네.
대법원장 후보 인사검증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질의가 나오고 있는데요. 저도 한번 질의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통령의 인사 권한이 있죠.
예.
예, 행정부 수반으로서 행정부를 구성하는 인사권이 있고 또 국가원수로서 헌법기관을 구성하는 인사권이 있을 겁니다. 그죠?
네.
그중에 이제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행정부 구성권은 이제 인혁처의 법에 의해서 맡겨져 있고, 그 다음에 국가원수로서의 헌법기관 구성권은 그동안 예전에는 대통령 비서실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이 직접 검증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누군가 검증할 때. 그리고 인혁처로 갔었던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어떤 행정부 구성권 중에 검증권한 일부도 규칙에 의해서 대통령 비서실에 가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번 정부 출범하면서 인혁처에서 대통령 비서실로 일부 위임했었던 권한을 규칙을 개정하면서 법무부로도 이렇게 보낸 거예요. 여기까지는 알고 계시죠, 그죠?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의문스러운 부분이 국가원수로서의 헌법기관 구성을 할 때 필요한 인사검증 기능을 법무부가 과연 하느냐, 즉 대법원장이나 뭐 헌법재판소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검증을 1차적으로라도 법무부가 하느냐, 이 부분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국정감사 때 진짜 하느냐 마느냐 제가 물어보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 딱 부러지게 한다 안 한다 대답은 안 해요. 그래서 그때 행정처장님도 만약에 법무부가 그런 검증을 하게 된다면 좀 우려가 된다. 헌법기관 간의 견제와 균형의 원칙이 좀 훼손된 우려가 있다 이런 말씀하셔서 그런 우려가 있다라고 또 얘기했더니 그래도 뭐 딱 부러지게 안 한다 이런 말을 안 하고 그냥 대통령이 임명하는 직위에 관련돼서는 뭐 하는 것 아니겠느냐 이런 식의 답변만 했어요. 최근에 제가 법무부에다가 서면질의 넣어봤습니다. 대법원장 후보자 1차 인사검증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이 담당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답을 안 해요. 했다 안 했다. 그죠?
네.
예. 그리고 정작 대법원장 후보자 같은 경우는 본인에 대한 인사검증이 어느 기관으로부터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모른다라고 답변을 했어요. 근데 재밌는 게 이번에 이제 대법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를 쭉 지켜보니까 그 청문위원회가 진행되는 동안 이 위원장인 권성동 위원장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1차적으로는 법무부에 설치된 인사검증단이 스크린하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공직기강 비서실에서 인사검증 보고를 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게 짐작이네 라고 다른 인사청문위원이 얘기하니까 위원장이 다시 아니라고 합니다. 틀림없는 사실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말이 뭐 맞는지 안 맞는지는 추가적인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 말이 맞다면 대법원장 후보에 대한 인사검증을 법무부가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이 말이 맞다면, 그죠? 자, 그러면 기존에 제가 행정처장님께 여쭤보지 않았습니까? 검사를 통하라고 검사가 다수 인적 구성원에 포함되어 있는 법무부가 대법원장 인사검증을 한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재판에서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될 수도 있고 당사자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의 이 재판장을 인사검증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권력분리 원칙이라든지 재판의 독립 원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침해가 될 우려도 있는 건데, 지금 이 말이 사실이라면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우려가 있는 것 아닙니까?
대답해도 되겠습니까?
예, 말씀하세요.
예. 저는 나이가 어쨌든 간에 법무부가 과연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을 하는지
네.
한다 할 경우에도 도대체 어떤 범위 내에서의 검증을 하는지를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권력 분립의 원칙에 타당한지 여부에 대한 위원님의 말씀에 지금 바로 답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국가 원수로서의 대통령이 당연히 대법원장 후보자를 임명할 수 있고 지명할 수 있을 때 뭔가 검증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근데 그 인사검증 기능을 꼭 법무부가 해야 되냐 이거죠.
대통령
이 법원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은 재판을 할 때 상대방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사람들이 예.
아주 기초조사처럼 그 재산이랄지 본인의 동의에 의해서 재산이랄지 그런 어떤 기초적인 정보를 한다고 한다면 권력 분립의 원리에 비춘 우리 의원님의 의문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라고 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런 내용에 따라서 좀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입장에서는 법무부가 지금 공식적으로 하는지 또 한다면 어떤 범위에서 하는지 알 수 없는 상태라고 한다면 제가 이렇게 정확한 답변을 할 수는 없다라는 말씀입니다.